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갱수TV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 배당금 지급과 반도체 관련주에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고요. 가장 인기 있는 뉴스, 테슬라부터 시작을 해서요. 결함 사고가 있었죠. 바이든의 두 번째 정책이 펼쳐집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삼성전자 배당금 지급입니다. 자, 먼저 삼성전자, 자, 배당금이 나왔습니다. 결정일은요, 4월 16일이고요. 배당락은 3월 29일로 알고 있습니다. 배당금은 한 주당 무려 1932원이고요. 우선주 같은 경우는 1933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에 투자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점점 점점 매년 배당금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배당금을 노려서 한 3일 전부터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3일 전부터 주식에 들어가서 계시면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배당금을 받는 이유는 안정적이잖아요. 그렇죠? 안정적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들어가는 거고요. 6월 28일에 있습니다. 참고해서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배당금을 한번 노려볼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요. 반도체 관련주인데요. 제가 추천드릴 반도체는 바로 어보브 반도체입니다. 바이러스 이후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십니다. 자, 이쪽 부분인데요. 자, 1400 코스피가 1400이었죠. 그리고 코스닥도 거의 400포인트대 시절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V자 형태를 띠면서 고점 대비 이 고점에서부터 이만큼 지금 빠졌습니다. 이거 35%가 빠졌습니다. 자, 이 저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 고점을 돌파한 것이 보입니다. 전 고점을 돌파해서 19,100원이 되었고요. 자, 어제 상한가를 갔었습니다. 오늘 4월 20일 고가는 8%대. 자, 초반 매도세가 강해서 마이너스 4%대를 갔으나 말아 올리면서 양봉형 망치형 캔들로 거래량이 좀 살아있는 상태에서 6.5%로 마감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총 마이너스 4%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총 10% 이상이 상승하였는데요. 아주 좋은 장이었습니다. 코스피가 3220선을 돌파를 했고요.
코스닥은 1031포인트를 돌파하였습니다. 코스피가 돌파한 이유는요, 초반에 기관의 매도세와 외국인의 매수세가 강하게 보합에 있으면서 개인이 매수로 전환되나 싶었으나 초중반, 즉 아침 10시를 기준으로 해서 개인이 매도세로 가고 기관이 양매도세로 가고 외국인이 풀 매수세로 가면서 주가를 상당히 끌어올린 것 같습니다. 3거래일 단일가 매매 지정 예고가 떴습니다. 내일이죠. 내일. 단기 가열 종목으로 단일가 매매로 합니다. 상승폭 확대, 6거래일 상승했다. 그래서 장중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18,450원으로 되었고요. 자, 반도체 업종 121개 종목 중 상승 종목은 80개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느냐? 자, 반도체가요, 지금 수급이 상당히 부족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도 우리 삼성전자한테 디램 가격, 반도체 수급 상당히 늘려달라고 직접적으로 미국 정부가 주문을 한 바 있는데요. 엄청난 호황이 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꼭 집중을 하셔가지고 반도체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만간 삼성전자가 한번 뚫을 것 같아요. 전고점인 96,000원을 돌파를 하고 10만원을 가는지 안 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4조 달러 미 인프라 투자, 그린테크 반도체에 투자하라. 조 바이든 대통령이죠. 조만간 두 번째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발표할 것입니다. 지금 기업 규제들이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 수급량을 늘리기 위해서 반도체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교육, 사회 안전망에 집중된 아메리칸 패밀리 계획에 있어서 American Jobs Plan과 더불어 총 4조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일 것으로 점쳐진다. 자, 아마 2022년 GDP 성장률 0.5% 정도를 도움 줄 수는 있을 것이고요. 성장률이 상당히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기술 경쟁의 중심에 있다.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내 반도체 제조와 연구비를 지원하는데 500달러를 배정했다. 정말 큰 손입니다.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책정을 했어요. 일부 반도체 업체들은 이미 미국 내 제조 공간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고, 철강회사, 골자재 회사 같이 전통적인 인프라 지출에 영향을 받은 기업들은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자, 그러나 공급 제약이 개선될 경우 압박을 받을 수 있다. 그렇죠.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공급량이 늘어나지 않게 되면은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자, 우리나라 산업 반도체 하면 1등이죠. 삼성전자 버티고 있습니다. 반도체 투자하시는 거 정말 강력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객 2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모터쇼 일대 기습 시위로 인해서 차주의 5일 구류 처분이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어제 테슬라는 총 마이너스 4%가 떨어졌었는데요. 그래도 한 2.5% 정도 전시장에서 전시차 지붕에 올라가 기습 시위를 벌인 차주가 5일 행정구류 처분을 받았다. 테슬라 모델 3 차량의 브레이크 결함으로 사고가 났다고 주장했고, 이로 인해서 테슬라 차주 장모 씨에게 공공질서 위반 혐의로 행정구류 5일의 처분을 내렸다. 자, 테슬라 자체 조사 결과 당시 이 차량이 시속 118km로 주행 중이었고 제동장치와 브레이크를 얘기를 하죠. 자동 긴급 제어 장치가 제대로 작동 중이었던 것으로 파악이 된다. 장씨 측이 독립된 제3기관의 조사에 응하지 않았고 차량 환불과 거액의 위자료 등 금전 보상을 요구하고 있다고 반박했다. 누구 말이 맞는지 참 알 수가 없는데요. 미국에서 35,500대를 판매를 했고요. 준중형 세단 모델 3가 25,000여 대, 올해 새로 출시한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 모델 Y가 1만 대 팔렸다. 중국은요, 시장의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내수 시장으로만으로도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중국이죠. 일본도 마찬가지지만요. 인구가 그만큼 받쳐주기 때문에 굳이 수출 국가인 대한민국보다 중국이 오히려 시장 내에서 활발하게 돌아갈 수 있는 게 인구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분의 1 이상 중국에서 실적이 상당히 많았던 걸로 평가가 되네요. 조 바이든 행정부가 의회랑 지금 갈등을 하고 있죠. 채권을 매입을 하고요. 지금 현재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엔비디아가 3.4%대 하락을 보였던 거는 사실입니다. 미국 여행 수요 회복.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백신 접종률 관건이다. 자, 이스라엘 벌써 60% 넘었고요. 미국 40% 육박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3%도 안 됩니다. 아니, 화이자, 모더나, 백신 정부 어떻게 된 겁니까 도대체? 그렇게 많은 양을 수급을 한다고 했고 국민들에게 공급하겠다.
접종을 시키겠다. 지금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기를 간절하게 기원하고 있습니다. 미국 여행 수요 회복, 델타항공이 뜬다. 자, 델타항공 말고도 아메리칸 항공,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 이런 것들 여러 가지의 항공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항공주들 관련해서 뜬다고 하면은 정유회사 좋아합니다. 조선, 선박 같이 상승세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밖에도 항공주가 뜬다는 거는 경제 회복이 그만큼 오른다는 뜻이고요. 경제 회복이 된다는 뜻은 안정적인 상승세를 유지하겠다라는 뜻도 됩니다. 여행 여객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63.7%나 줄었는데 73.7%보다 감소보다 개선된 모습이다. 역시 백신 보급과 여행 규제 완화에 따라 국내선 여행 수요가 회복됐기 때문이다. 이제 점점 점점 매출이 상승을 할 것입니다. 좌석 비우기를 유지하면서, 자, 지금 현재 1.5m 거리 유지 간격 두기 하고 있죠. 2m 정도. 자, 탑승률이 44.7%, 거의 45%고요. 동시에 비즈니스 수요가 평년 대비 20% 수준에 머물러 있다. 자, 아직까지는 약세입니다. 2분기 회사 매출 가이던스는 전년 동기 대비 50% 하락, 좌석 공급도 32% 하락으로 전분기와 유사했지만 5월 1일로 중간좌석 비우기를 해제할 예정이다. 지금 중간좌석 비우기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45%로 하고 있습니다. 휴직 상태였던 1,700명 파일럿이 복귀를 되고요. 지금 고용하고 있습니다. 파일럿을. 그리고 항공유 가격 반등과 인력 복귀 전 트레이닝 비용 등 감안하고, 그리고 또한 정유회사가 상당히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러분들께 첫 번째, 삼성전자 배당금 지급과 반도체 관련주 관련해서 어부부 반도체 추천드렸습니다. 두 번째, 가장 인기 있는 뉴스로서 반도체 집중 투자 전략을 해라. 두 번째, 테슬라 긴밤에 마이너스 4%대 하락을 하였으나 2.5%대 말아올렸다. 지금 현재 724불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테슬라 계속적으로 갈 것 같으니 투자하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자, 항공 관련주 집중하라. 정유회사 올라가고 조선 선박 함께 상승세 유지하면서 5월 1일부터 매출액이 점점 점점 상승할 것이다. 성공적으로 투자하셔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